성경에는 왜 잘못된 내용이 없나요? 오늘의 본문 말씀 시편 십구 편 칠 절에서 팔 절 말씀을 함께 읽어볼까요? 여호와의 율법은 완전하여 영혼을 소성시키며 여호와의 증거는 확실하여 우둔한 자를 지혜롭게 하며 여호와의 교훈은 정직하여 마음을 기쁘게 하고 여호와의 계명은 순결하여 눈을 밝게 하시는도다. 아멘. 성경에는 왜 잘못된 내용, 오류가 없나요? 친구들, 사람들은 실수투성이에요. 사람은 너무나도 부족하고 연약한 존재이기 때문에 누구나 실수할 수 있고 무언가 잘못된 일을 진행할 수도 있죠. 이것은 사람이 기록한 책도 마찬가지예요. 연약한 사람이 쓴 것이기 때문에 실수로 틀린 것을 기록할 수 있고 잘못 이해해서 정확하지 않은 내용들을 적을 수도 있죠. 그렇다면 성경은 어떨까요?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을 연약한 사람들을 통해 기록하게 하셨어요. 그렇다면 혹시 이 성경 안에 사람의 실수 때문에 잘못된 내용이 적혀 있다거나 하나님의 뜻과는 전혀 다른 내용이 기록되어 있을 수도 있지 않을까요? 우리가 오늘 말씀을 통해 함께 살펴보기로 해요. 성경은 약 천육백 년 동안 사십 명이 넘는 사람들을 통해 기록되었어요. 그런데 놀랍게도 성경을 읽어보면 마치 한 사람이 계속해서 쓴 것처럼 내용이 연결되고 있죠. 어떻게 이것이 가능한 것일까요? 이것은 성경이 사람의 생각으로 지어낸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쓰게 하셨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에요. 하나님께서는 사람을 통해 성경을 기록하게 하시되 그들을 꼭두각시 인형이나 로봇처럼 사용해서 하나님께서 불러주시는 내용들을 받아 적게 하시지 않았어요. 오히려 그들의 성격과 재능, 생각과 판단, 심지어는 그 사람이 사용하는 글 쓰는 방법까지도 그대로 사용하여 기록하게 하셨죠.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그들이 하나님의 뜻에 벗어나는 내용을 기록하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모든 순간 함께해 주셨어요. 친구들, 성경은 모든 사람이 죄인이라고 말하고 있어요. 하지만 성경을 기록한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자기들을 감동하여 이 책을 기록하게 하셨기 때문에 비록 자신들은 죄인이지만 자기들을 사용해서 기록한 이 말씀은 잘못된 것, 곧 오류가 없다고 말하죠. 또 하나님의 선하신 뜻 안에서 기록된 이 성경은 단어 하나하나에도 잘못된 것이 없으며 완전하신 하나님이 기록하게 하신 말씀이기에 이 성경도 완전하고도 확실한 하나님의 말씀, 진리의 말씀이 돼요. 그렇기에 우리는 성경을 읽으면 살아계신 하나님을 발견하게 되고 놀라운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여 변화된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것이랍니다.
사랑하는 친구들, 친구들은 이 말씀이 진실한 하나님의 말씀으로 믿어지나요? 정말로 그 무엇 하나 틀린 내용이 없는 명확하고도 확실한 하나님의 말씀으로 믿어지나요? 그렇다면 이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인 이 성경을 사랑하고 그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을 무엇보다 기뻐해야 해요. 요한계시록 일 장 삼 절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이 예언의 말씀을 읽는 자와 듣는 자와 그 가운데 기록한 것을 지키는 자는 복이 있나니. 사랑하는 우리 친구들이 이 성경을 완전한 하나님께서 주신 진리의 말씀으로 믿으며 그 말씀대로 순종하며 살아가길 원해요. 그리고 성경을 통해 하나님과 진리요 생명이신 예수님을 만나며 삶 속에서 성령 하나님의 능력으로 변화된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래요. 바라기는 친구들이 정확하고 틀림이 없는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고 순종함으로 날마다 하나님의 마음을 닮아가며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든 친구들이 되길 소망해요. 성경에는 왜 잘못된 내용이 없나요? 성경은 자기의 생각이나 지어낸 내용을 적은 책이 아니에요. 비록 죄인인 사람이 썼지만 하나님의 감동을 따라 하나님의 뜻과 말씀만을 기록했기 때문에 잘못된 내용이 없어요.